무릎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 무릎 관절은 인간에게만 있는 관절로 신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관절은 우리가 움직이고 일상활동에 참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무릎 관절은 상체와 하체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며 체중을 지탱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서거나 걷거나 달리거나 운동을 할 때 무릎 관절은 체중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무릎 관절은 가단성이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릎 건강에 좋은 무릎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무릎 관절은 삼두근, 대퇴사두근, 종아리 근육 등 다양한 근육과 힘의 조합에서 파생되는 다양한 움직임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앉기, 서기, 움직임 등 다양한 일상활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는 계단을 오르고 내리는 연습뿐만 아니라 굽히는 연습도 포함됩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관절의 연골이 장기간 악화되어 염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 자주 발생하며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질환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가장 흔한 증상은 관절 통증과 염증입니다. 이 통증은 일어나기, 앉기, 계단 오르내리기, 지속적인 활동과 같은 일상적인 활동으로 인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관절 경직은 무릎 관절의 제한된 운동 범위를 특징으로 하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무릎 관절이 뻣뻣해지고 움직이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관절 변성은 무릎 관절 주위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부종이나 운동 부족을 동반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연골의 자연스러운 마모가 증가하여 관절염과 관련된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관절염에 대한 유전적 경향이 있으므로 무릎 건강을 증진시키는 음식을 계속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식이요법과 영양가는 무릎 퇴행성 관절염 치료와 증상 완화에 매우 중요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증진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무릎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 고등어, 연어, 참치 등 지방이 많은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3 함량이 높은 다른 식물성 식품으로는 헤이즐넛, 호두, 아보카도, 살구 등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염증을 줄이고 결합 조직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오렌지, 자몽, 파인애플, 피망, 키위와 같은 과일뿐만 아니라 브로콜리, 겨자, 뿌리 식물과 같은 야채에서도 흔히 나타납니다. 관절 변성은 관절 파괴와 연골 감소를 유발하는 상태입니다. 흑염소에서 추출한 콜라겐은 연골을 강화하고 보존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는 연골의 유연성과 수명을 증가시키고 연골 파괴를 감소시키며 손상된 연골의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흑염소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관절 건강을 유지하고 관절 질환을 치료하는 데 필수적인 비타민 A, 비타민 D, 칼슘, 인, 아연 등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앞서 언급한 무릎 퇴행성 관절염에 좋은 음식 꾸준히 살펴보시고 건강을 관리해보세요.